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오억을 만든 진짜 비밀의 법칙입니다. 이 제목처럼 여러분도 오억을 넘어 그 이상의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는 비법을 알아가실 수 있을 거예요. 우리가 투자를 시작하려고 하면 막막하고 두려움이 앞서죠. 그런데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만약 내가 지금 당장 오억이 생긴다면 어떻게 할까? 오억을 만드는 과정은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바로의 법칙이 그 비밀의 핵심이거든요. 첫 번째의 법칙은 생산성의 법칙입니다. 여러분 혹시 아이비 리 방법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체인지그라운드 유튜브 채널에서도 소개되었고 생산성 컨설턴트 제임스 클리어가 강조한 육 단계 생산성 향상 방법이죠. 아주 간단하지만 엄청난 효과를 가져다줍니다. 옛날 찰스 슈왑이라는 철강 회사 사장님이 생산성 향상을 위해 유명한 컨설턴트 아이비 리를 찾아갑니다. 찰스 슈왑은 그에게 무려 오억 원을 지불할 의향이 있다고까지 말했어요. 아이비 리는 단 십오 분 만에 직원들에게 하루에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 여섯 가지를 적고 중요도 순서대로 처리하라고 조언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또 새로운 여섯 가지를 적으라고 했죠. 이 단순한 방법이 찰스 슈왑 회사의 생산성을 엄청나게 끌어올렸고 찰스 슈왑은 약속대로 오억 원을 아이비 리에게 지불했다고 합니다. 어떠세요? 매일매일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아서 뭘 먼저 해야 할지 모르겠고 결국 아무것도 제대로 못하는 경험 다들 해보셨죠? 이 아이비 리 방법은 바로 생산성의 법칙을 가장 잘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우리의 시간과 에너지는 제한되어 있어요. 이 제한된 자원 안에서 선택과 집중을 통해 가장 중요한 일에 몰입하는 것이 결국 더 큰 성과, 즉 오억 이상의 가치를 만들어내는 핵심이죠. 하루에 단 여섯 가지, 그것도 중요도 순서대로 처리하는 습관. 이게 바로 여러분의 삶을 오억 이상의 가치로 이끌어줄 첫 번째 비밀입니다. 다음의 법칙은 투자를 하는 분들이라면 꼭 알아야 할 칠십이의 법칙입니다. 이 법칙은 복리 투자의 마법을 가장 쉽게 설명해주는 아주 유용한 도구예요. 나무위키에서도 자세히 설명되어 있죠. 쉽게 말해 투자 원금이 두 배가 되는데 걸리는 시간을 알려주는 법칙입니다. 계산법도 아주 간단해요. 칠십이를 연 이자율이나 연 수익률로 나누면 됩니다. 예를 들어 연 육 퍼센트의 수익률로 일억 원을 투자했다면 일억 원이 이억 원이 되는데 걸리는 시간은 약 십이 년이 걸린다는 거죠. 이 칠십이의 법칙은 우리가 오억이라는 목표를 얼마나 현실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만약 여러분이 일억 원을 가지고 있고 연평균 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꾸준히 낼 수 있다면 약 칠 점 이 년 만에 이억 원이 됩니다. 그리고 또 칠 점 이 년 후에는 사억 원이 되고 그 다음에는 팔억 원이 되는 거죠. 복리의 마법은 시간이 지날수록 그 힘을 발휘합니다. 처음에는 더디게 늘어나는 것 같지만 어느 순간부터 폭발적으로 자산이 불어나는 경험을 하게 될 거예요. 이건 마치 작은 씨앗이 시간이 지나 거대한 나무로 자라는 것과 같아요. 하지만 이 칠십이의 법칙이 단순히 숫자로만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 이 법칙은 우리에게 꾸준함과 장기 투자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당장 눈앞에 작은 이익에 흔들려 투자를 멈추거나 급하게 고수익만 쫓다 보면 복리의 마법을 경험하기 어렵습니다. 오억이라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인내심을 가지고 꾸준히 투자하는 루틴을 지켜야 합니다. 이자가 이자를 낳고 그 이자가 또 이자를 낳는 복리의 힘을 믿고 기다릴 줄 아는 단단한 멘탈이 필요하다는 거죠. 여러분 지금 당장 종잣돈이 없다고 좌절하지 마세요. 매월 꾸준히 소액이라도 투자하고 그 투자를 장기간 이어간다면 칠십이의 법칙이 여러분의 자산을 놀랍게 불려줄 겁니다. 오억을 만드는 여정은 바로 이 복리의 마법에서 시작됩니다. 마지막으로 좀 색다른 의 법칙을 소개해드릴까요? 바로 고기 굽기의 법칙입니다. 뜬금없이 고기라니 놀라셨죠? 윤남노 셰프님이 용녀한끼에서 공개한 비법인데 이 안에도 우리가 인생에서 얻을 수 있는 중요한 교훈이 숨어 있습니다.
셰프님은 고기를 구울 때 팬의 삼 시 구 시 방향에 먼저 올리고 어느 정도 익으면 십이 시 육 시 방향으로 옮겨가며 구우라고 조언했습니다. 왜냐하면 팬의 모든 면의 온도를 골고루 활용해야 가장 맛있는 스테이크를 만들 수 있기 때문이죠. 특정 부분만 고집하지 않고 전체를 활용하는 지혜, 이게 바로 고기 굽기의 법칙입니다. 이 법칙은 우리 삶의 다양한 영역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오억을 만들고 더 나아가 성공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는 한 가지 방법이나 한 분야에만 매몰되지 않아야 합니다. 때로는 생산성이라는 삼 시 방향에, 때로는 투자라는 구 시 방향에 집중해야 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새로운 배움이라는 십이 시 방향으로, 때로는 관계라는 육 시 방향에 에너지를 쏟아야 합니다. 우리 삶의 여러 요소들을 균형 있게 활용하고 모든 기회를 열어두는 유연함이 필요하다는 거죠. 혹시 지금 여러분은 어느 한쪽에만 너무 집중하고 있지는 않나요? 돈 버는 것에만 몰두하느라 건강을 잃고 있지는 않은지, 성공만을 좇느라 주변 사람들을 소홀히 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고기 굽기의 법칙처럼 인생의 여러 영역에 골고루 관심을 기울이고 효율적으로 에너지를 배분할 때 비로소 진정한 의미의 오억 이상의 가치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오억은 단순히 돈의 액수가 아니라 균형 잡힌 삶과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지혜와 태도에서 나옵니다. 오늘 우리는 생산성의 법칙, 칠십이의 법칙, 그리고 고기 굽기의 법칙까지 세 가지의 법칙을 통해 오억을 넘어선 가치를 만드는 비밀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이 법칙들은 서로 다른 듯 보이지만 공통적으로 꾸준함, 선택과 집중, 그리고 균형이라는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후회는 이제 그만. 지금 당장 생산성을 높이고 복리의 마법을 믿고 꾸준히 투자하며 삶의 균형을 찾아 나간다면 분명히 오억 이상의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겁니다. 결국 중요한 건 갑바가 없어서 그렇습니다. 강한 심장과 단단한 멘탈이 있어야만 큰 자산을 다루고 삶의 어려움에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무리한 투자나 무리한 레버리지는 모든 것을 잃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한때 비트코인 몇 개, 테슬라 몇 주를 갖고 있었다는 건 의미가 없어요. 결국 그릇이 준비되지 않으면 잠깐 큰 자산을 가졌어도 다 날아가고 자신의 그릇만큼만 남게 됩니다. 장기 투자자라면 위대한 자산을 오래 들고 가는 것이 핵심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 자산이 남기는 안전마진이 쌓이고 우리의 그릇도 함께 커져갑니다. 처음엔 몇십만 원만 빠져도 머리가 띵했지만 어느 순간 몇천만 원이 왔다 갔다 해도 무덤덤해지고 결국엔 수억 단위 변동에도 평정심을 유지하게 될 거예요. 그게 바로 단단한 갑바가 생긴 겁니다. 멘탈의 연금술에 나오는 부자의 그릇, 빈자의 그릇 이야기를 아시나요? 인생에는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첫째는 평탄한 길인데 겉보기엔 쉬워 보이지만 사람을 약하게 만듭니다. 둘째는 좁고 험한 길인데 문제가 많고 힘들지만 이 길을 가야 부자가 됩니다. 문제가 많아도 도망가지 않고 정면 돌파하며 그 문제를 에너지로 바꾸는 사람들이 바로 부자예요. 문제가 큰 것이 아니라 내 그릇이 작은 겁니다. 그 문제를 통해 내 그릇을 키워야 해요. 문제는 성장을 위한 조력자입니다. 중요한 건 해법에 집중하는 겁니다. 좌절감에 빠질 땐 문제만 보게 되지만 성공하는 사람들은 행동하면서 해답을 찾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죠. 기왕 하는 거 멋지게 해보자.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내일 지구가 멸망해도 오늘 할 일은 오늘 하자. 그리고 루틴. 루틴이 있는 사람은 실패할 틈이 없습니다. 매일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고 정해진 일을 반복하죠. 비가 오든 일이 망하든 계속합니다. 루틴이 없는 사람은 예측이 불가능하고 루틴이 있는 사람은 신뢰받습니다.
제이와이피도 이런 말을 했죠. 같은 걸 매일 하는 건 지겹다. 근데 지겨운 걸 매일 이겨낸 사람이 결국 성공한다. 공부, 운동, 독서 기본적인 것들 다 지겨워요. 근데 그걸 십 년, 이십 년씩 한 사람만이 정상을 찍는 겁니다. 투자도 똑같습니다. 장기적 우상향 구조의 자산을 꾸준히 모아가며 루틴을 지키고 지겨운 반복을 견디고 리스크를 시간에 녹여 수익으로 바꾸는 것. 이게 진짜 성공의 루트입니다. 그리고 씨앗 이야기. 성실한 농부는 씨앗을 계속 뿌립니다. 길가에 뿌려져도 새가 먹어도 돌에 떨어져도 가시덤불에 떨어져도 상관없이 계속 뿌립니다. 비옥한 땅에 떨어진 몇몇 씨앗들이 수백 배의 결실을 맺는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이건 우리 투자랑 똑같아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씨앗을 뿌리고 있나요? 나만의 루틴, 지속 가능한 투자 전략, 예상 가능한 추진력을 가지고 꾸준히 전진해야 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성공적인 장기 투자를 위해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우리는 시간이라는 자원을 무기로 삼아 장기 투자를 합니다. 둘째, 내가 중간에 변심하지 않도록 강력한 마인드셋을 구축해야 합니다. 셋째, 인생의 희로애락 이벤트를 예측해서 각 시점에 맞는 투자 기간과 전략을 정해야 합니다. 넷째, 예측할 수 없는 리스크에 대비해 속성이 다른 자산 스물세 개로 분산 투자해야 합니다. 이게 바로 제가 비트코인, 테슬라, 서울 부동산을 함께 투자하는 이유입니다. 부동산은 베이스캠프, 주식과 암호화폐는 스노우픽, 장기 투자 정상으로 향하는 여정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을 실행에 옮기기 위한 첫걸음은 바로 끝까지 살아남는 것입니다. 전략이 아무리 좋아도 포기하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 함께 긴 여정의 동료로 계속 투자와 루틴을 이어갑시다. 구독자 여러분, 리스펙합니다.